눈빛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무대할 때. 그래서 저는 눈으로 부릅니다. 휘영아, 형 어때 오늘?
꼭 못하는 사람들이 꼭 뭐 장비 탓하고 뭐, 뭐 너가 먼저 했네 안 했네 해봐, 그냥 해봐. 받아들여. 저도 이겨도.
해봐, 해봐.
아 뭐야?
그게 미래야 앞으로해?
나 내 미래 되게 차곡차곡 잘 쌓고 있는데? 사실 저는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테트리스가 근데 되게 순발력을 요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자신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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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블럭을 못 바꾸는데요? 제 순발력은 종류에 따라 다른데 제가 어!
야! 어, 잘,
뭐 이런 거라든지. 폐활량 근데 제가 어릴 때 잠깐 수영을 배웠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평소에 뭐 저희 아버지가 등산을 좋아하셔가지고 아! 음, 음. 어? 어! 본인이 트렌디하다고 생각해요?
아, 저는 항상 유행을 앞서 나갑니다.
뒤로 가세요.
저는 형의 입술을 되게 좋아해요.
입술, 입술 어떤 부분이 좋아요?
그냥 보여서 한 말이에요.
아.
어릴 때 인라인 스케이트를 좋아해서 좀 위험하게 타다가 차랑 부딪힐 뻔했어요. 정말 운이 좋게 브레이크로 그 찰나의 순간에 스킬을 썼죠.
그 차를 이렇게 피해갔군요.
그래서 부엌 피하고 다른 차에 박았습니다.
태워줄까? 미안. 나 아직 자전거 면허가 없어.
핫도그 맛 설명해 드릴게요. 빵에 긴 소시지가 들어가서 식감이 되게 좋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이 맛을 느껴보고 싶으시면은 빵을 사서 소시지를 사서 하면 맛있어요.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 때도 저 때도 평균 키가 컸나요?
키가 엄청 크지 않았어요, 어렸을 때.
아, 그렇죠. 원래 갑자기 크잖아, 갑자기.
네, 그래서
아, 저 때는 평균 키보다 작았다.
네, 작았다, 작았다가 이제 살이 엄청 쪘었어요. 그래서 외갓집에서 그 저희 이제 이모부께서 저한테 막 굴러다닌다고 할 정도로 살이 쪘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키가 엄청 컸어요. 일 년에 한 십 센티미터? 일 년에 십 센티미터.
성장통 있었어요? 성장통?
아, 있었죠. 막 소리 났어요.
아, 진짜?
바다다다닥.
아, 그러면서 키가 큰 거예요?
네, 그리고 일 년에 십 센티미터 크고 이 년째 되는 날에 이십 센티미터 컸어요.
이십 센티미터요?
와, 이십 센티미터면 네?
통나무예요? 통나무예요? 왜 이렇게 확 커?
진짜 그러네.
비 맞으면 저 지금도 잘하거든요.
저 때도 춤을 잘 췄나요?
유치원에서 장기자랑할 때 탑이었어요.
진짜로? 짱이었어요? 그때
그때부터 그 춤을 춰주세요.
그때 유튜브를 했어야지.
그때 데뷔를 했어야 됐네.
미니카 안 사준 게 그렇게 슬펐어요.
음.
그리고 장난감 사달라고 뗐었던 기억이 너무 많은데 안 사주니까 슬펐던 거죠. 지금 생각해도 좀 슬프네요.
근데 뭐 저 나이 때는 사실 뭐 안 보채는 게 더.
아까 또 보채했잖아요. 임신 팔보채 어때요?
어, 좋아요.
다음 선생님 보여주세요.
좋네요.
지금까지
에스엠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